만져도 돼요. 어디? 어디 만지시라고요.
유튜브랑 키리누키 보고 왔는데 이분이 그 월일천에 아티가 똑같은 그분인가요?
방종할게요. 여러분들의 귀엽고 사랑스럽고 천사같고 세계 최고 룸명입니다. 에헴 에헴. 아이쿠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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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흐냥. 아, 이건 필터 때문에 까맣게 보인 거고요. 이 새끼야! 실제로 해요! 태닝 아닙니다. 저기 죄송한데 이거 태닝 아니거든요? 피부 그대로인데요. 만져도 돼요. 어디? 어디 만지시라고요. 배꼽 아, 부끄럽네요. 이렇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옆으로 좀 젖혀서 가리면 되겠지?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릴게요. 요 가운데 물리를 좀, 그러니까 그 가슴을 막 찰랑찰랑 흔들리게, <laughs> 가슴을 막 보잉보잉 하고 흔들리게 해서 할 예정이었는데요. 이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영상이 있거든요. 할 예정이었는데 어차피 여러분들의 불만사항을 받아서 울면서 줄이게 될 거라면 그냥 처음부터 줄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흔들지 말아달라고 했습니다.
그래서
아직 안 끝났어요. 마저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 <laughs>
유튜브랑 키리누키 보고 왔는데 이분이 그 월일천에 아티가 똑같은 그분인가요?
방종할게요. 참고로 여기 있는 건 여의주입니다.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건 제 여의주예요. 여의주를 액세서리처럼 걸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샥! <laughs>
여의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잘 가지고 있었구나.
여의주는 필요할 때 쓰는 거라고요. 전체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냐, 움직일 수 있다고. 음, 어때? <laughs>
사장님 신모델 저거 선 넘는 거 같은데 원래 저거의 세 배는 작은데.
님 지지시 세 배 작다는 게 어디 얘기함? 대가리 얘기하는 거임? 맞음, 나도 대가리 너무 크다고 생각함. 대가리 더 줄여야 되는데, 그쵸? 대가리는 더 커져야 된다고? <laughs> 아니 죄송한데 뭐 보이지도 않는데 보이지도 않는 걸 갖다가 작다고, 어? 더 작아져야 된다고.
아이 단파 보잉보잉하지 않은 미드 말하는 거지.
<laughs> 댐벼. 죄송한데 이거 영상 한번 다시 보여드려야겠다. 봐라! 보란 말이다.
머리카락이 겁나 잘 흔들려요.
물건하마석이 가능? 가능!
<laughs>
<laughs>